<laughs> 안녕하세요. 책 읽는 소녀 책소하늘입니다. 책소와 함께 책수로. 오늘은 조금 자리를 바꿔서 책수를 찍게 되었는데요. 오늘은 그 몬테로소인가? 그 파란 벽, 분홍 벽 거기서 찍었던 그 장소에서 한 번 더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엘 데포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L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, 여러분? L은 스페인어로 그라는 뜻입니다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소중한 그런 뜻이기도 하죠. 데포는 귀머거리라는 뜻입니다. 이 책은 작가가 직접 어린 시절을 겪은 이야기를 담아낸 내용인데요. 이 작가는 4살 때부터 보청기를 끼고 생활했습니다. 그래서 그 속에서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내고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이 책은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보기에도 재미있고 또 이해가 빨리 돼가지고 저 같은 초등학생도 저보다 어린 친구들, 그리고 저보다 많은 <laughs> 친구들도 모두가 읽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번에는 책소의 아픈 기억, 책소가 다쳤을 때 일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 모두 아픈 기억 있으시죠? 병원에 입원했다던가 심하게 아플 때, 너무 열이 나거나 배가 아플 때 그런 기억들 많이 있으시죠? 책소는 4학년 때 체육 시간에 뒷구르기를 하다가 목 기부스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. 처음에는 다른 애들도 그러다가 목이 조금 꺾여가지고 파스는 좀 발랐는데 보건실에 가니까 책소는 뭐 기부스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왜 이거 주지 하고 찾는데 보니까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계속 이러고 생활했어요. 그래가지고 책소는 사실 되게 불안했거든요. 마음이 되게 아프고. 그래서 이러다가 내가 장애인이 되면 어쩌지? 평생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 그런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불안한 마음이 더 컸어요. 그래도 2주일인가? 일주일 만에 금방 나아서 책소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책소는 이 책을 읽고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. 왜냐면 이 시시벨이라는 이 등장인물도 아무리 보청기를 끼고 있어도 나 자신을 제일 사랑하고 나 자신을 제일 소중히 여겼던 등장인물이거든요. 그래서 책소는 아픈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고통받는 일이 있어도 나 자신을 제일 사랑하고 소중히 아끼고 모든 시간들 속에서 나와 함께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책소도 요즘에 엄마와 아빠와 동생들을 사랑하려고 <laughs> 노력 중이랍니다. 근데 오늘 옆에는 새로운 친구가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분홍이고요. 성별은 여자아이, 그리고 11년 저의 오랜 친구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함께 잘 지내고 <laughs> 있죠. 그러면 오늘 이제 책 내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이 엘 데포라는 책입니다. 두 번째, 이 책은 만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나이 연령대 상관없이, 성별 상관없이 모두가 읽었으면 좋을 것 같은 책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나 자신을 제일 사랑하고 소중히 여겼으면 합니다. 그러면 책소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안녕!